안녕하세요. 오늘 7월 25일 제가 지금 부산에 왔습니다. 부산 미광화랑인데요. 미광화랑 그 외곽의 건물에 이 공사를 다시 했다고 합니다. 지금 방춘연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 미광화랑은 부산에서 굉장히 독특한 성격을 가지고 전시를 해왔던 곳인데요. 우리 그 부산 형상미술에서 중진 작가 중에서 대표적인 게 방정아 선생님 작품이고요. 부산 시립미술관에서 얼마 전에 큰 개인전을 했었던 그런 작가입니다. 여기는 그 설정보 선생님의 작품인데요. 우리 부산의 어떤 항구 풍경이라든지 또 우리 진솔하게 살아가는 어떤 서민들의 삶, 이거를 굉장히 지속적으로 추구해오고 있는 그런 작가 선생님이시죠. 여기 지금 미광화랑의 김기봉 대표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제가 부산에 왔다가 대표님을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예.
저는 지금
사장님, 2층에 택배 왔는데요.
그 대표적으로 우리 김기봉 대표님은 꽃피는 부산항에라는 전시를 이렇게 시리즈별로 소개하면서 부산의 근현대 작가들의 작품을 계속 정리해 오셨었습니다. 그래서 김 대표님한테서 이 꽃피는 부산항에 대해서 어떻게 처음에 이런 기획을 했고 또 이렇게 우리 잊혀져 가고 어떻게 보면 묻혀져 가는 부산의 작가들을 다시 미술사 속에 자리매김하고 이런 큰 역할을 해오셨는데요. 꽃피는 부산항에 <laughs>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아, 예, 제가 갤러리를 부산에 오픈한 지 한 10년째 되던 2009년도에 무슨 10주년 기념 전시를 어떤 전시를 했으면 좋겠을까 고민하다가 그동안 해왔던 전시들 중에서 원로 작가들이나 돌아가신 작가 선생님들에 대한 작품들을 많이 다뤄왔고 또 전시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부산 작가들, 돌아가신 1세대, 2세대 작가들의 작품을 꽃피는 부산항이라는 주제로 해서 처음에 오픈을 해서 전시를 했는데 반응이 컸어요.
네. 네네. 네. 예. 예. 네. 예. 네. 예.
그때 여기 부산 시립미술관에 있었던 그 큐레이터 그 상이 있었습니다.
네네. 이동석 씨.
이동석 미술상.
네, 맞아요.
예, 거기 그 전시가 상업화랑에서 한 전시로서의 강산학 평론가가 그때 이렇게 추천을 해서 한번 올라가서 끝에까지 올라갔다라는 그런 경쟁을 했었던 그런 독특한 전시였다고 사람들이 기억하면서 그 전시를 계속 하기를 사람들이 바라고 해서 그래서 계속 꾸준히 했는데 지금 10년째 했어요.
네. 예. 예. 예, 예. 네.
8번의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네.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됐네요.
앞에 그거 좀 잠깐 이렇게 보여주시죠.
네네네네. 이게 이제 처음에 했던 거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해서 이런 전시를 꾸준히 1년 내지 2년마다 한 번씩 함으로써 지금까지 7회를 했는데, 아, 이제 내년에도 또 할 겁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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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는데 이제 그 어느 정도는 조명을 다 이제 거의 다 됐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계속 해주기를 바라는 관객들, 그 관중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데, 보다 좀 나이 더 젊은 사람 쪽으로 3세대까지 이제 개입을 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여기 앞으로 계획, 어떻게 이번에 뭐 키아프에 나가시나요?
예, 키아프 나갑니다.
네.
키아프에 나가는데 이제 우리 작가 중에 오영재 작가라고 거기에 이제 추상 1965년도부터 80년도까지 한국 추상 미술에 대해서 거기에서 특별전을 한다고 그래서 그런데 거기에 오영재 작가가 거기에 포함이 돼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키아프에, 네. 오영재 선생님. 예. 예. 아니, 오영재 선생님 같은 경우는 거의 잊혀져 가는 분이었는데, 우리 김 대표님에 의해서 새롭게 부각이 되고, 이렇게 또 미술사, 이렇게 자리매김하는 그런 대표적인 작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 오영재 선생님 작품 하나 좀 좋은 작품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이 작품은 판매가 돼서 지금은 일반 개인 소장가가 갖고 있는데 아주 보석 같은 명징한 사각형을 가지고 이렇게 풍경을 그린 독특한 그림입니다.
예. 네. 네. 예.
이렇게 하고 후반기에는 오영재 선생님이 이렇게 이제 파라다이스라고 그래서 색면 추상으로 예, 이런 작업을 하다가 돌아가셨죠.
네. 네, 네. 예. 우리 저기 김기봉 대표님이 대표적으로 추천하는 우리 오영재 작가를 더 이렇게 주목도 해주시고요. 또 이렇게 어려운 코로나 시대이지만 우리 김기봉 대표님이 이렇게 하시는 일들이 또 이렇게 더 활기 있게 활발하게 <laughs> 추진해 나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아, 너무 길게 찍어.
아이고.
여기 김춘자 작가이고요. 부산 형상미술이 특징이죠. 거기도 빼놓을 수 없는 이런 작품들입니다. 이상 부산 미광화랑에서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우리가 힐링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독특한 좋은 그림입니다. 감사합니다.